천사십이 번 일정한 속력으로 달리는 열차가 길이가 칠백이십 미터인 철교를 완전히 통과하는데 이십칠 초가 걸렸고 길이가 천이백육십 미터인 터널을 완전히 통과하는데 사십오 초가 걸렸다. 다음을 구하시오. 일 번 열차의 길이, 이것을 엑스 미터로 해보겠습니다. 완전히 통과하는 것은 칠백이십 더하기 x, 근데 이십칠 초 걸렸으니까 이십칠 나누면 이것이 바로 열차의 속력이 되는 거죠. 그리고 천이백육십 더하기 x, 이걸 완전히 통과하는 건데요. 열차의 길이까지 더해야 완전히 통과하는 겁니다. 꽁무니까지. 근데 사십오 초를 나누면 이것이 바로 열차의 속력인데 일정하니까 두 속력은 같아야 됩니다. 양변의 이십칠과 사십오의 최소 공배수인 백삼십오를 곱해봐서 약분이 오가 되고 여기 약분하면 삼이 되죠. 오가 분배되니까요. 삼천육백 플러스 오엑스는 삼이 분배되니까 삼천칠백팔십 플러스 삼 엑스가 됩니다. 그럼 이엑스는 백팔십이 되니까 x는 구십이 됩니다. 그래서 열차의 길이는 구십 미터가 되고 속력은 구십 대입하게 되면은 이십칠 분의 팔백십 되니까요. 삼십이 되겠습니다. 삼십 미터 퍼 초가 되겠죠.